안녕하세요. 투자 하이패스 진행을 맡은 스마트 피비센터 염정차장입니다. 오늘은 이동근 센터장님 모시고 같이 방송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센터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겁니다.
어, 이제 십이월, 이번 주면 십이월이 들어갑니다. 시장에서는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데요. 사실은 그렇다고 해서 십일월장이 그렇게 또 강하진 않았습니다. 어, 이에 대한 부분은 십이월 산타랠리를 준비하는, 어, 관망의 시장인가요? 어떻게 보셔야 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사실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좀 이제 기대감들은 지금 조금 역시 마찬가지로 시장에서 앞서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말씀하신 그런 그 연말 랠리, 산타 랠리에 대한 기대감들이 조금 앞서 있고, 무엇보다도 이제 지금 시장의 상황을 보면은 미국 국채금리가 좀 하향 안정화되면서 이 부분이 가장 뭐니 뭐니 해도 시장 전반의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주된 요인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시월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를 하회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박스 하단이 좀 낮아지고 있다는 거죠. 어, 이전에는 아시겠지만은 뭐 이제 뭐 오 퍼센트대 뭐 여기서 이제 움직이던 국채금리가 십 년물이 이제는 어, 레벨이 하나 좀 다운된 이런 모습을 보고 있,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이 주식시장에는 아무래도 호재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뭐 아시겠지만은 시월 물가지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확실히 인플레이션은 좀 둔화가 됐구나라는 부분이 확인된 영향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품 가격의 하락세가 유지가 되는 가운데 역시 이제 삼 분기 중에 그 헤드라인 물가 상승률을 가장 높이는데 가장 크게 작용을 했던 게 휘발유 가격인데, 이게 이제 국제유가 조정과 맞물리면서 하락 전환했던 점이 물가 상승률의 완화에 가장 크게 기여, 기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뭐 최근에 국제유가가 조금 더 이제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인플레이션의 완화에 향후 좀 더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다만 뭐 아시다시피 인플레이션의 둔화 흐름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물가 수준이 아직까지는 연준의 물가 목표치보다는 높아요. 분명히 괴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여기서 긴축 기조를 뭐 단기간에 전환한다? 이 가능성은 낮다고 봐요. 계속해서 지금 연준의 스탠스가 그렇게 움직이고 있죠. 지난주에 공개된 연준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난번에 이제 지난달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진행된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연준이 금리 인하를 검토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사실 이제 의사록을 보면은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목표치를 크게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금리 인하에 나설 가능성은 없다라고 그런 이제, 어, 언급들이 나왔고요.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로 향하고 있다라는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연준의 통화정책은 제한적인 기조를 지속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뭐 시장도 이제는 조금, 아, 뭔가 이제 시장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컨센서스가 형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결국 이제 뭐 이전 국면에서도 우리가 누차 이제 그 연준의 어떤 스탠스를 확인한 부분들은 결국은 연준은 시장이 지나치게 앞서가는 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변하지 않고 있어요. 계속해서 파월 의장이 중간중간에 속된 표현으로 좀 재를 뿌리고 초를 치는 것도 마찬가지 누르고 있는 거죠.
누르고 있죠. 네.
그야말로 이제 시장이 너무 좀, 어, 환호하지 않기를 연, 연준이 여전히 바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연준이 추가로 금리를 올릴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건 절대적으로 이제 어떤 하나의 명제가 돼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그렇다면은 연준이 이제, 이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이제 한은이 더 이상 금리 안 올릴 거라는 전망들이 지금 지배적인데 연준이나 한은이 마찬가지인데, 그렇다면 이제부터 관심이 어디로 가느냐? 그렇다면 이제 금리를 언제부터 인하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 시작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전망기관보다 좀 의견은 다소 차이가 있는 건 맞지만은 결국은 지금 대부분의 전망을 보면은 한 내년 이 분기, 뭐 한 오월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한 내년 이 분기 정도부터는 금리 인하가 좀 시작되지 않겠는가, 이런 견해가 점점 우세해지고 있다. 그래서 결국 지금부터, 그러니까 뭐 지금보다는 내년 이제 상반기의 장은 이런 어떤 금리 인하의 시기에 굉장히 초점을 맞추면서 이 부분이 시장을 움직이는 하나의 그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시장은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라기보다 금리에 대한 안정화를 통해서 지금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음, 좀 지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저는 얼마나 더 움직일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제 시기적인 부분인 거죠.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고 있는데요. 또 여기에 이제 이번에 미국에서는 이제 쇼핑 시즌을 맞아서, 어, 소비 심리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이 생-, 어, 예상치보다는 잘 나왔다, 기존보다는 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도 한번 언급을 해주시죠.
말씀하신 대로 사실 이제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그 좀 데이터들을 확인해 보니까 블랙 프라이데이 어떤 요 시즌에서의 모바일, 온라인 모바일 쇼핑의 어떤 그 이제 성장률은 기-, 어, 예상보다 높았어요. 한 육 퍼센트대 칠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나타내면서 역시 예상보다 좀 높은 그런 모습들을 보였고요. 사실 이제 뭐 아시다시피 과거에는 우리가 블랙 프라이데이 하면은 딱 이제 추수감사절 그 전후부터 해서 쇼핑 시즌의 시작, 그리고 굉장히 이제 그 뭐 그것이 이제 뭐 크리스마스 때까지 이어지는 이러한 어떤 그 쇼핑 시즌의 흐름이었는데, 최근에는 이게 좀 굉장히 좀 범위가 확대가 됐죠. 그러니까 이게 기간이 좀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이미 뭐, 어, 아, 몇 년 전부터 데이터를 보면 한 십일월부터 아예 그 소비의 증가세가 뚜렷하게 좀 나타나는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미 십일월 이십일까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블랙 프라이데이 이전까지 그 온라인에서 미국 소비자들이 한 육백삼십이억 달러의 지출을 보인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시즌이 과거보다 좀 늘어났고 이게 그만큼 이제 좀 이제 분산 효과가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소매 업체들 같은 경우도 소-, 쇼핑 시즌 초반부터 할인을 시작했고, 결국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인플레이션에 굉장히 지쳐있는 이런 그 소비자들을 좀 유인하는 효과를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점점 시간이 갈수록 할인율이 더 커지겠죠.
그러면서 이제 추수감사절 쇼핑 시즌의 매출이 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 비교적 예상보다 좀 더 호조를 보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냥 이런 거예요. 더 큰 폭의 할인, 더 긴 기간의 행사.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요번, 예, 지금 최근에 어떤 이런 그 연말 쇼핑 시즌의 하나의 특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게 과거만큼의 어떤 연말, 연말 쇼핑 시즌에 대한 기대는 조금은 이제, 어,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그 조사기관의 어떤 그 조사에 따르면은 약 팔십 퍼센트의 미국 소비자가 사실 올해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에 당초 계획했던 구매를 좀 줄이거나 아니면은 그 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좀 더 싼 가격의 상품을 찾는, 이게 이제 그 우리가 그 전문 용어로 트레이드 다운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런 그 트레이드 다운을 고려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어쨌든 간에 세일을 하고 굉장히 할인율이 높아지고 있기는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의 영향이 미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그 연말 쇼핑 시즌에 대한 특징들이 예상, 뭐 예상과 특징들이 나오고 있는데, 예, 이렇게 이제 고금리와 높은 인플레이션의 영향으로 인해서 어 사실 이제 기간이 길어지긴 했는데 정말로 이제 이런 그 블랙 프라이데이가 지나고 이제 십이월로 접어들면은 오히려 좀 매출 증가율이 둔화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우려들도 있어요. 사실 이제 보면은 그 홈디포라든가 뭐 베스트바이라든가 로스 같은 상당수의 미국 대형 유통업체들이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사 분기 실적에 대해서 미리 조금 실망스러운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거는 바꿔 말씀드리면은 이들도 어 사실 연말 쇼핑 시즌에 대한 기대가 과거 같지 않다는 얘기예요. 뭐 과거에는 사실 뭐 연말 쇼핑 시즌에 뭐 한 해 매출에 뭐 사십 퍼센트 한다, 오십 퍼센트 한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이제는 그러한 시, 시절은 지났다는 얘기죠. 점점 이제 이런 기간도 길어지고, 그리고 이제 모르겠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또 경기가 좀, 어, 달라지고 이러면 또 이런 상황들이 바뀔 수는 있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래 과거와 같은 그런 기대라든가 이런 부분들, 사실 과거에는 연말 이런 그 블랙 프라이데이 시즌이 시장 자체를 이끈 적도 많아요. 시장의 상승을 이끈 적도 많은데 이제는 사실 그러기에는 조금 그 어떤 그 영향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확실히 축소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좀 매출이 잘 나오더라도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최근에는 이제 소비 패턴이 우리가 코로나 직후만 하더라도 명품 소비라든지 사치 소비에 대한 부분이 사실 좀 컸었는데 최근에는 어, 관련된 주가들도 사실 좀 부진한 흐름을 보여지고 있고, 말씀하신 대로 소비자들은 아무래도 가게, 어, 가게 그 상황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싼 제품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어, 구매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이렇게 소매 판매에 대한 부분이 앞으로 이제 지표라든지 주가에 어떤 영향을 좀 미칠 수 있을까요?
사실 이제 뭐 그 지금 소매 판매도 그렇고 뭐 최근에 이제 그 여러 가지 지표들에 보면은 모형이라든가 이런 지표들에 보면 사실은 지금 이제 그 시장이 바라는, 아니, 시장이 바란다기보다 연준이 바라는 이런 쪽에서의 어떤 흐름들은 좀 이제 확실히 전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는 상당히 이율배반적인 얘기라는 말씀 여러, 이전에도 드렸는데, 뭐 결국은 이렇게 이제 지표가 좀 둔화되면서 경기에 대한 경기 둔화, 경기 침체에 대한 이런 시그널들이 나오게 되면은 뭐 연준은 자연스럽게 이제 이런, 예, 금리 인하에 대한, 예, 예, 그런 거죠.
네. 그, 금리 인하를 카드를 만들 수 있다라고. 네.
그래서 사실은 조금은 저는 이 부분이 그 시장의 측면에서는 오히려 계속해서 호재가 될 수가 있다.
어, 해석, 음, 해석하기 나름이네요.
네, 그렇죠.
<laughs>
예, 뭐 결국 지금 시장에 대해서 좀 최근에 어떤 흐름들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중요한 거는 저는 뭐 계속해서 저도 이제 최근에 어떤 몇 달 동안의 시장에서 중요한 건 물론 지수의 흐름도 중요하지만은 역시 이제 업종이라든가 종목의 흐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그런 입장이고요. 그래서 사실 뭐 이제 그 뭔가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가장 트렌디한 이런 쪽에 아무래도 관심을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차장님께서 좀 그런 쪽을 좀 말씀을 해주십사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네. 네.
차장님께서 오늘 좀, 어, 이런 내용들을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아무래도 지금 십일월 시장을 보게 되면은 주도 섹터가 부진한 상황이죠. 기존에 뭐 반도체는 여전히 좀, 어, 강세를 나타내고 있지만 이차 전지라든지 주도했던 섹터들은, 어, 다소 주춤하면서 새로운 또 섹터에 대한 좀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연말로 갈수록 또 내년도에 대한, 어, 사업의 방향성이라든지, 어, 내년도에 어, 이슈가 될 만한 이런 섹터에 대한 발굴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최근에는 그 에이아이, 올해 가장 어떻게 보면 뜨거웠던 게 에이아이인데 반도체도 저-, 결국은 에이아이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온디바이스 AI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최근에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방송 매체를 통해서 온디바이스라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는 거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어, 이제 데이터 센터를 통하지 않고, 어, 각각의 디바이스, 각각의 기기에서 에이아이가, 어, 구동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뭐 엑스알, 브이알 같은 기기, 어, 그리고 태블릿 같은 곳에서 우리가 바로 에이아이를, 어, 실현시킬 수 있는 부분인데요. 어, 최근에, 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보게 되면은, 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최근 추론에 대한 workload가 기존에 우리가 학습형 workload보다, 어, 앞질렀다라고 하는데, 기존 우리가 뭐 학습형 에이아이, 학습형 에이아이라고 하잖아요. 그 부분이 추론형 에이아이 쪽에 대한 부분으로 많이 전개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이 추론형 칩에 대한 역할이 중요한 분야로 에이아이 device, 온디바이스 AI 쪽에 대한 부분이 거론이 되고, 어, 이에 대한 부분이 얼마나 좀 빠르게, 어, 우리 삶의 실생활에 전개될 수 있는지에 따라서 온디, 온디바이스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부터 좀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추론형 에이아이 칩에서 어, 중요한 부분이 또 N, 엔피유라는 것인데요. 우리가 기존의 지피유는 사실은 어, 범용으로 쓰일 수 있는데 이 npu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곳에 좀 직접적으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엔피유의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엔피유는 같은 연산을 하더라도 훨씬 더 빠르게 할 수 있고 그에 대한 에너지가 덜 소모되기 때문에 비용 면에서 어, 장점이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이 엔피유가 이 on-device, on-chip 메모리 방식으로 메모리 안에 내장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내부에 이제 통합되어 있는 개념이고요. 어, 전송 속도가 훨씬 빠르고 그리고 외부 메모리에 대비해서 전력 소비량이 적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어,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이라든지 어, 우리가 휴대용 디바이스 쪽에서의 활용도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에서 이 어, 추론형 에이아이 칩 시장이 성장하고 있는데 이 엔피유에 대한 역할이 점점 중요하다 보니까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구글 그리고 아마존, 메타 등에서도 이 자체 추론형 엠피, 추론용 엔피유를 개발하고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에이아이 서비스가 이제 출시된 시점에서 서비스 업체들이 가장 중요한 게 이제는 어, 학습용이 아닌 그 추론형 반도체 쪽에 대한 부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번에 삼성 에이아이 포럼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어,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음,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그 가우스, 삼성 가우스라고 하죠. 이 삼성 가우스를 내년에 출시될 어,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 탑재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만큼 앞으로 이 에이아이에 대한 시장이 어, 온디바이스 쪽에 대한 확산이 훨씬 더 빠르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 제가 생각하기에도 어, 이미 스마트폰 시장은 성숙기에 돌입했기 때문에 스마트폰 시장의 새로운 어, 하드웨어가 아닌 이제 소프트웨어 쪽에 대한 어, 업그레이드가 필요한 시점에서 오, 온디바이스와 어느 정도 어, 접합점이 저는 어, 들어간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관련해서는 앞으로 많이 들으시게 될 것 같아서 좀 어, 준비를 해왔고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요. 또 온디바이스 쪽은 또 전 차량용 쪽에도 어, 연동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차량에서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스마트카라든지 connected car 중심의 어, 시장이 어, 재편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자율주행 이슈와 함께 어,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차량용 에이아이 반도체 칩도 중요한 부분이 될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이런 온디바이스 관련해서 최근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저도 이제 뭐 어, 주변에 계신 분들이 이제 뭐 자꾸 이제 새로운 그 얘기들이 나오니까 뭐 최근에 사실 에이치비엠 같은 것도 열심히 좀 공부를 해왔는데 또 시장에서는 또 이제 또 새로운 개념들을 또 이제 자꾸 이제 그 부각을 시키면서 이런 것들이 주식시장의 어떤 그 흐름을 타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좀 이제 많은 것을 공부해야 돼요.
네. 그렇죠. 네. 어, 그렇죠. 예. 네.
뭐 사실 뭐 주식시장이 항상 그렇, 그렇습니다만은 예, 트렌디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상당히 트렌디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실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을 가지시면서 이런 부분들을 아무래도 좀 이제 그 어, 습득을 하시고 또 이제 공부를 하시고 이런 그 어떤 움직임들이 좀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일단은 뭐 관련 종목으로는 온디바이스 관련 종목이 최근에는 몇 종목이 좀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뭐 그 중에서 이제 증권사들에서 좀 top pick으로 보고 있는 칩스앤미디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칩스앤미디어는 어, 지피유, npu 그리고 지피유 시장에서 관련된 비디오 코텍 그리고 아이피 판매를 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 대한 어, 개화, 시장 개화에 따라서 어, 이에 대한 칩, 에이아이 칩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질수록 매출 성장세가 이어지는 관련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최근에 좀 재밌는 것은 어, 종목명에 칩이 들어가면 일단 다 오르더라고요.
<laughs> 뭐 텔레칩스도 그렇고 좀 그랬죠.
<laughs> 네, 텔레칩스앤미디어, 뭐 가온칩스 이런 식으로 어, 관련된 종목들을 일단은 저는 관심 종목군에 좀 넣으시면서 음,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서 어, 지금 새롭게 또 만들어지는 섹터에 좀 초반에 관심을 가지시면은 또 상대적으로는 시장 대비해서 좋은 수익률을 거두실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을 해서 오늘은 온디바이스 쪽에 대한 부분을 좀 이야기를 꺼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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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이에, 이에 관련해서는 앞으로 종목들이 좀 선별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시간 통해서도 앞으로 종목에 대한 부분도 업데이트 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들었고요. 어, 말씀 우리 센터장님 하신 대로 어, 시장에서 계속 새로운 걸 공부하게끔 만듭니다. 왜냐면 어, 시장, 주식시장만큼 고인물이, 어, 고이지 않은 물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계속해서 공부하는 자만이 살아남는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일단은 연말 그리고 어, 내년까지 일단은 뭐 당장 연말까지라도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저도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십일월 보여줬던 것처럼 지수에 큰 변동이 있을 거라는 부분보다는 어, 지금 이야기했던 새로운 섹터라든지 어, 그리고 내년에 대한 기대되는 종목들 쪽으로 개별 장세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코멘트 해주시죠.
사실 이제 뭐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우리 증시 같은 경우도 뭐 미국 증시가 최근에 이제 좀 금리 어떤 하향 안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나타나면서 우리 증시에도 좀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죠. 원달러 환율도 이제는 뭐 사실 이전 국면과는 좀 다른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뭐 이천오백 선을 회복했다가 조금 이제 거기서 지금 이천오백 선을 사이에 두고 조금 거기서 등락을 거듭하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요. 뭐 사실 그런 표현을 좀 쓰고 싶어요. 지금 시장이 뭐, 뭐 굉장히 뭐, 뭐 조, 좋아 보이진 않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뭐 굉장히 또 뭐 지금 또 별로 이렇게 부정적이지도 않은, 지금은 딱 그런 흐름입니다. 그러니까 지수만 놓고 보면 그런 흐름이고, 그 안에서는 역시 최근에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들은 반도체, 네. 그리고 개인은 이차전지라든가 이런 쪽, 뭐 최근에 이제 뭐 로봇이라든가 뭐 이제 우리가 지금 다뤘던 뭐 에이아이라든가 이런 쪽으로도 좀 이제 수급이 나오고 있고, 이런 좀 몇, 어떤 수급의 집중 현상들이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이제 공매도 금지 영향이 좀 작용을 하면서 특정 종목들이 예상보다 너무 강하게 올라오고 있죠. 이것도 뭐 그 수급의 힘인데, 그야말로 최근에 보면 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라든가 두산 로보틱스라든가 이런 종목들은 결국 수급의 힘이 좀 작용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사실 과거처럼 굉장히 뭐 수급이 이, 뭐 집중이 되면서 뭔가 쏠림이 아주 강하게 나타나는 건 아닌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런 쪽에서의 움직임들은 어, 당분간 좀 더 이어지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업종들, 그런 종목들이 좀 찾는 그런 좀 작업들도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런 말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지수 하락이라든가 이런 쪽에서의 어떤 영향을 받았던 종목들이 순환 반등을 좀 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최근 낙폭과대 종목, 종목들이 좀 움직이고 있죠.
낙폭과대죠. 그야말로. 그렇죠.
예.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시장에서 나타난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러니까 어, 바닥을 확인하고 회복, 회복 국면에 접어들면서 이러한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시장은 결국은 과하락의 국면에서 서서히 벗어나서 정상적인 레벨로 시장은 이제 좀 이제 그, 어, 움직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뭐 최근 지난주부터는 조금 또 이제 단기적으로 지수가 올라온 데 대한 피로감도 좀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에서 조금 뭐 오르는 것도 아니고 조금 이제 빠지는 것도 아니고 좀 재미가 없는 이런 뭐 시장의 흐름이 좀 최근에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 건데, 결국은 지금 이런 피로도도 지금은 좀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고요. 결국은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면서 지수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이천오백 선을 사이에 둔 등락 흐름, 당분간은 여기서 좀 움직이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은 뭐 물론 뭐 지수 움직임도 좋지만은 업종이라든가 종목에 대한 어, 관심이 여전히 좀 더 이제 우위에 있는 이러한 대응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결국 뭐 반도체 움직임들을 빼놓을 수 없어요. 반도체 업종이 지금 뭐 시장의 중심에서 움직이고 있는 건 맞으니까 뭐 등락은 있겠지만은 뭐 신고가를 경신하는 종목들도 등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일단 뭐 내년에 대한 기대감들이 역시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반도체 업종이라든가 최근에 그리고 이제 어 좀 흥미로운 것들은 뭐 제약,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이런 쪽도 최근에 조금씩 이제 움직이고 있죠. 그러니까 오늘도 그렇습니다만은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그 업종이라든가 종목들의 움직임이 지금은 단기적으로 이런 그 순환매 형태를 띠면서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전히 이러한 업종이라든가 종목의 우위를 둔 이런 시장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결국은 뭐 지수보다는, 음, 종목, 업종, 업종보다는 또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점점 더 어찌 보면은, 어, 대응하기 어려운 시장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뭐
이제 뭐 지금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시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이외의 것들이 소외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또 이제 굉장히 좀 그, 어, 보유하신 분들의 피로감을 또 높일 수가 있는데, 결국 이제 그래서 지금은 얼마나 이런 시장의 흐름을 잘 읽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 그런 쪽에서 수익을 좀 극대화하는 그러한 대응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 이제 십이월을 앞두고, 어, 연말까지의 전략 같이 좀 세워봤고요. 어, 십이월 되면은 또다시 오셔서 앞으로 내년도 어, 새로운 전략도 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십이월 산타랠리 기대하면서요. 오늘, 어, 투자 하이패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